몹시 추운 겨울날 어린 소녀가 발을 동동 구르며 유리창 너머로 가게 안을 한참 동안 들여다보더니 이윽고 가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푸른 구슬 목걸이 참 예뻐요. 싸주세요. 누구에게 선물하려고 그러니? 우리 언니요. 저는 엄마가 없어서 언니가 저를 키워주거든요. 언니에게 줄 선물을 찾고 있었는데 꼭 마음에 들어요. 언니도 좋아할 거예요. 그래, 돈은 얼마나 있니? 제 저금통을 다 털었어요. 이게 전부예요. 소녀는 목걸이 가격을 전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주인은 소녀 몰래 가격표를 떼어내고 예쁘게 포장해서 소녀에게 주었습니다. 집에 갈 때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거라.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다음날 저녁 젊은 여인이 가게 안으로 들어서서 푸른 목걸이를 해놓으며 말했습니다. 이 목걸이 이곳에서 파신 물건이 맞나요? 진짜 보석인가요? 예, 저희 가게 물건입니다. 진짜 보석이고요. 누구에게 파셨는지 기억하시나요? 물론입니다. 예쁜 소녀였지요. 그 아이에게는 이런 보석을 살 돈이 없었을 텐데요. 그러자 가게 주인은 젊은 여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 소녀는 누구도 지불할 수 없는 아주 큰 돈을 냈습니다. 자기가 가진 전부를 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내어준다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값진 것이지요. 이렇게 우리의 생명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십니다. 여러분을 위해 전부를 내어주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어주신 생명의 모든 것을 경험하는 행복의 삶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